음, 스, scared. 뭐, 무서워요. 어, 이건 뭐, 뭐지? 삐삐. 삐삐. 그런 다음에 스킨이 이렇게 됐지, 나? 좀 이상한데? 이건 배지인가? 어. Break in. Waiting for play, players to load. 플레이어가, 플레이어가 load되길 기다리는 중. 영에서 십이. 열두 명이나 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두 명 맞네. 아니, 왜 화면도 로딩이 안 되지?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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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삐삐. 뜨, 두, 두, 두. 어?
나 한번 찾아봐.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오, 뭐야.
오, 뭐야, 나 캐릭터 좀 바뀌었다. 사, 일단 여기 사람을, 거기, 아니, 사람이래. 서랍을 눌러야 돼요. 그래서, 그러면 그거 필요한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어요. 집안 곳곳을 둘러보세요. T. 물건을 클릭해서 열거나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걸 이렇게 열면은 아이템 같은 게 나오면, 오, 돈! 쿠키.
아, 뭐야, 나 고양이한테 물렸어.
어, 고양이한테 물렸다고? 고양이, 어, 어. 음, 나는 블루룸 찜.
나는 죽었어.
음, 왜 이렇게,
치라맨.
왜 이렇게 둘러봐도 안 보이지?
아, 뭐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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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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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음, 이제 green room 남았다. 쿠키, 돈. 오, green room이, 오, 오, green room인데 뭔가 좀 많, 많, 많네, 뭐. 아, 아니구나. 어, 음, 콜라가? 어, 콜라. 블록스 콜라다. 나 이제 다 얻었다. 지하실 열쇠를 누군가 얻었대요. 지하실? 어, 뭐야, 이거 금, 금고? Cast away. 지하실 열쇠, 지하실 열쇠로, 지하실 열, 열, 열면 되잖아.
이 문은 잠겨있지만 누가 열쇠를 가지고 있다. 나 키가 너무 작은데?
어, 뭐지?
이 식탁 주변에 앉으세요. 저녁이 곧 준비되지 않을 거랍니다. 뭐야 이거 안, 안 보이는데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작아서 잘, 어, 어, 요거 안 돼, 오지마.
어, 뭐야?
응? 누군가 집 앞에 있어요. 뛰어다닐 거야? 탭 글래피가 문을 열었습니다. 피자 배달부가 왔어요. 번개. 아니 어떻게 우산도 안 쓰고 저런 번개도 치는. 에이, 에이 아무거나 골라.
가운데.
아, 아 겁나 잘한 거 봐. 조금밖에 못 쳤네 에너지.
아니, 가짜야.
비 많이 오긴 한다 진짜.
우리가 가질 때 피가 어, 뭐야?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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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 돼!
뭐야, 유일하게 여기만 정전, 정전이 안 됐어? 뭐야? 이상하게, 이게 여, 여, 여기는 전등이 없는데 왜 이렇게, 아, 요거? 요건, 요거, 꺼, 꺼, 꺼. Breaking news. 라이브, 라이브 시간까지 십육 초. 영, 영, 영국 치, 오, Korean? 코리, 어, 음, 안녕, 안, 안, 안녕하세요. 아니, 뭐지? 어, 나도 한번 나와볼까? 그,
This is not a drill. I repeat, this is not a drill. The purge has begun.
아, 악당이 우리 동네로 쳐들어왔다.
Aliens are on the loose and should be avoided. Do not engage them, or you may be injured or killed.
그들은 로블록스 게임을 망치고 있다.
Caves are being invaded and destroyed. I repeat that this is not a drill. Stay inside, protect your families.
안 돼.
Keep doors locked and windows closed.
창, 창문을 그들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창문, 창문을 닫을 것.
Use boards to secure your windows and doors. Their leader is Scary Larry. If you see him, you need to run or hide. If you try to fight him, you will be defeated.
악당? 악당 무서운 레리. 점점점.
뭐야, 그, 그래서
아니, 박치기, 박치기.
들려더라.
밤이 왔어요. 난 중요한 일 같은데 꼭, 꼭 공포게임하면 중요한 일 아닌 것 같다고 나오고. 뜻. 점타! 으! 어. 어, 어?
그래, 가, 가, 가고.
어, 뭐지? 뭐가, 뭐가 지금 때리는 소리가 나는데? 저거 뭐, 뭐야, 지금 벽에? 음, 뭐, 진짜 어두우니까 좀 무서운데? Let me up, let me up. 열어. 어, 그, 그린, 어, 초록색 방이 이 어제 악, 악, 악당으로부터 핑, 핑크룸도 피해를 입었다. 어, 뭐야, 또 치료해줬어? 일단은, 음, 일단은 사건 당한 핑크룸부터. 여기도 막아야 돼. 음, 뭐, 체력, 체력이 풀피가 됐어. 우리의 블루룸. 다 막았고. 아, 화장, 화장, 화장실도 막았나? 화장실도 막아야 되거든. 어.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문은, 문은 막아야지, 그래도. 왜 문은 안 막았어?
아, 그래, 그때 그 머리 다 안
막았고. 여기 막았고. 문을 그냥 제대로 막아, 그냥. 뚜두두두두두두.
내가 뭘까?
문에만 몰빵. 아, 아니, 이제 악당들이, 악당들이 방에서 쳐들어오니까 우리 방만, 우리 방만 엄, 엄청나게 보, 보호해. 뚜두두두두두. 빨리 창문을 다 막아. 아니, 뭐지, 버건가? 아니, 판자를 놔야 되는데 왜 안 놔지지, 이거? 다른 곳에는 놔지나? 이 정도면 다 막은 것 같은데? 그래, 다 막았네. 와, 여기도 아주 엄청 꼼꼼하게 막았어.
지하실도 막을 수 있, 있, 있나? 어, 뭐야? 어, 뭐야, 여기? 사과.
어, 뭐야, 뭐야.
사과가 있고, 망치? 제대로 집을 방어했어요. 어, 치란 삼이구? 어, 어, 치란 삼이구 난데? 그래, 내가 좀, 어, 어, 뭐야, 콜라 박스. 아, No. 이미 얘들이 다 가져가 버렸잖아. 아껴서 좀 쓰지. 어머나. 슈익슈익 창문 좀 봐. 아, 세 조각만? 점점점. 그래도 뭐 체력 풀피니까 뭐 상관없긴 한데. 고향 앞에 판자 물어뜯지 마. 응. 아, 또 정전이야? 그냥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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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자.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여기, 여기 왜 이렇게 밝아?
악당이.
에, 에라이, 그냥 자버리기. Oh my god. 어, 뭐야?
오.
어, 뭐지? 어,
소리가 걸쳐
어, 뭐야? 그런데 또 올리방가, 아니야, 아니다. 저기요, 이, 일어나세요. 저기요, 일어나. 비상, 비, 비, 비상. 칠한 펜. 아, 뭐야, 이거? 우와, 구멍이 뚫, 어, 뭐지, 저거? 뭐야? 저기에는 광목이 튀어나왔어. 칠한, 음. 안 돼요. 악당들이. 악당들이 아직 아래에 있는 것 같아요. 음, 한번 이걸 일본어로 바꿔볼까? 일본어.
어, 뭐지? 왜 일본어로 바꿔도, 일본어로 바꿔도 왜 한글이지? 뭐지? 어, 뭐야, 이? 하더니.
치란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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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리고 치란 팬 이가 가 치란 이호라는 점.
빨리 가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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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은 못, 못, 못 찍지만 플레이는 할 수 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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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고양이도 같이 왔네. 똑똑한 고양이. 공들 좀 화장실 지적. 어, 뭐야. 뭐, 뭘 내가 먹었는데? 음. 아, 아, 더 먹을 거 없나? 짭짭짭. 어, 이거 뭐지? 로켓. 어, 돈 있다, 돈 있다. 아, 꼈어! 어. 지하실 문이 열려 있었어요. 다, 닫으면 되지, 뭘. 아니, 다, 닫았잖아. 이, 이 문을 열, 열면 안 돼요. 왜 안 되는데? 좀 말해봐. 뭐, 모자를? 악당이 쳐들어올 생각인가 봐요.
아니요.
여기. 여기 악당들이 나올 거거든요? 어, 뭐야, 날 물지 마. Hi.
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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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뚝뚝뚝뚝. 오, 오, 뭐야. 그러니까 돈이 벌려? 너 좀, 너 좀 맞자. 또각또각. 오십 원. 이게 어디서 반항이야?
잘가.
또각또각. 어, 뭐야, 내 돈, 뭐야, 돈 어디 갔지? 떨어진 자물쇠를 찾았어.
잠깐 빨리.
장, 잠그세요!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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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예이. 이, 일어나. 그, 아침이 밝았어요. 이, 이, 일어나, 기상, 기상.
어떻게 된 거야?
나가. 오, 나갔다. 지하실로 향하세요. 갑자기? 뭐야, 문이 열렸어? 블록시 말트. 오백, 오백 미터 앞으로 가면 블록시 말트가 있다.
뭐야, 우리들 막 두개 사는 게 아니고 다른 집도 다 공격한 다음에
한번 가보자. 뭐야? 우, 우, 뭐야, 우리 동네 정상적인 집이 우리 동네뿐이잖아. 우리 동네 정상적인 집이 우, 우리 집뿐이네. 다 지금 황폐해져서 지금 다 무너지고. 이웃집이 전부 폐허가 되었다. 아, 육십 원으로 이걸, 이걸 살까? 아니면, 이걸 사자.
과자 사자. 과자.
여기서? 어, 어, 뭐야, 저 사람. No. 음, 음. 뭐야, 자동차, 뭐야, 저게 자동차였어? 어, 뭐 깜짝아. 지야. 어, 어, 뭐야, 저 사람 또, 음, 이 앞으로 세 번 치료를 더 할 수 있다.
피자.
피자가 올 것. 식탁에 앉아.
피자 먹자.
피자 배달 먹어봤어! 뭔가 수상한데? 이거 왜 빨, 왜 요리할 때, 음, 이런. 망할. 두두두두두두두두. 안 돼, 순간이동된다.
이 지하철
가짜, 가짜 배달도 물리치지 마세요. 이래봬도 내가 좀 무빙 좀 치거든. 튀어, 튀어.
그럼 여기 올라가 볼까? 뭐지 이거? 여기야? 죽었나? 해치웠나? 어, 해치웠다. 잘, 잘했습니다. 잠을 잘 시간이 그래, 잠자자. 음, 왜 이렇게 안 들지? 어. 뭔가 앉으니까 뭔가 좀 불길한, 붙자는 거야? 붙, 붙자는 거니 나랑. 또각또각. 투닥투닥. Hi. 안 돼, 누가 쓰러졌어. 썩은 피자 먹을 사람. 뭐지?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지? 음,
한 명의 플레이어가 죽었습니다.
안 돼. 띠. 열어. 뭐야? 마트에서 어쩐 검을 밴, 밴에 무슨 기분 나쁜 할머니? 모습, 뭐야? 도망가야 돼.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튀어. 빨리, 이, 이하면 빨리 풀려라, 풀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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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니, 장난하는 거 아니고, 진짜, 진짜. 빨리 하수구를 찾으라고? 튀어라. 할아버지 님은 망함. 아, 더러워. 시, 시, 식사 중이라면 잠깐 동영상을 멈추고 식사 후에 보도록 합시다. 물에 잠겼어, 뭐야? 왜 이렇게 커, 하수구가? 원래 안 좋잖아, 이거. 뭘 등 뒤에 사락 실망이란다. 아니, 치료가 왜 안 되지? 아니, 치료를 해야지.
아니, 치료할 수 없는, 없는 플레이어? 응? 자기, 자기동 실패. 미승인 override 요구됨. 방화벽 우회 완료. Override 실행. 에, 에, 에러. 경고 에, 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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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러. 뭐야, 저, 저 놈은. 도망가. 싫은데 내가 느느느느느느느. 뭐지 이거? 아, 뭐구나. 지금까지 쉬는 쉬운 모드였지. 다행히도, 음, 다행히도 더 이상 쉽진 않을 거야. 죽을, 죽을 시간. 내 부활을 어떻게 상대하는지 지켜보도록 하자. 아, 어쩌라고. 그냥 피하면 그만이야. 근데 죽었어. 그냥 무빙해, 그냥. 아!